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여기 뭐하러 왔죠?
새집 만들러 왔어요.
아, 여기 새집 만들러 왔죠?
네.
새집을 어떻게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나무에다가 이렇게 쌓아가지고,
여기 나무 위에다 쌓아가지고 새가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뭐죠?
나무까지.
나뭇가지요? 나뭇가지 많이 모아오긴 했죠. 지금 여기 이렇게 나뭇가지를 많이 모아오긴 했는데 나뭇가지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 사이에다가 우리가 나뭇가지를 쌓아서 새 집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죠?
근데 새집 만들 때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나, 여기 나무까지에다 골라면 음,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네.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어, 우리 지안이는 키가 안 되니까 아빠가 여기다 쌓아줄게요. 그러면 지안이는 지수랑 나뭇가지를 빨리 구, 구해와요. 어, 나뭇가지를 많이 주워왔네요.
네, 손에 이만큼.
네, 이만큼 쌓았어요. 저희가 여기 나무를 이만큼 쌓아서요. 여기 지금 어, 새 집의 틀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빵꾸가 뚫려있어가지고 어, 새가 여기 나무에 가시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엉덩이가 다칠 것 같아요.
<laughs> 마지소린이, 마지소린이도 나뭇가지 많이 주워왔어요?
네. 여기 나무까지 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아, 저 지금 새 집을 이렇게 튼튼하게 지으려고 나무를 계속 쌓고 있어요.
네. 네. 네.
새들이 나무 하나하나씩 물어와가지고 이렇게 쌓잖아요.
네. 네.
그것처럼 제가 여기 나무, 지안이 지수가 가져온 나무를 가지고 여기 계속 쌓아서 튼튼하게 엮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 그런데 여기 구멍 뚫렸으니까 새가 앉자마자 그냥 엉덩이가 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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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안 빠지게끔 지금 나무를 지금 계속 쌓고 있어요.
네. 네.
안 빠질 거예요. 지금 바닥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아, 바로 새집 완성됐나요?
자, 새 집이 완성됐어요. 저희가 만든 새 집을 한번 보여줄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나무 사이에 이렇게 새 집이 보이시죠? 여기 지금 아래는 아주 든든하게 여기 나무로 다 엮어놔서 비는 공간이 없어요. 새가 여기 이제 올라와서 여기다 이제 알을 낳겠죠? 여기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낙엽잎도 깔아놔서 이제 새들이 올라와서 여기서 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새 집을 만들어 보니까 어땠어요?
처음에는 이 새집이 잘 안 쌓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하, 하니까 느낌이 좀 신기한 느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신기한 느낌이 들었어요? 네, 오늘 재밌었나요?
네!
네, 우리 그 티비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인사해 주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